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플렉서 캐릭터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렉서 캐릭터를 보시면 이제 세트 효과는 따로 없고요. 이건 유튜브 댓글로 신청을 받아봤습니다. 경험치 10%, 실시간 타격 데미지 확인, 이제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그 다음에 이제 타격 효과 강화 등이 있는데, 보시면 이제 피아 식별 강화도 되고요. 감정 표현 2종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이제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예요. 한번 플리마켓 시세를 보시면 이제 영구제가 11,000 SP, 기타 뭐 1일이 550, 뭐 3일이 540 이런 식이죠. 그리고 100일이 1415 SP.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이제 영구제를 아싸리 사든가 아니면 이제 100일짜리 사가지고 실컷 쓰던가, 이 둘 중 하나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보도록 하시죠. Let's go. 네, 플렉서 캐릭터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플렉서 블루입니다. 신발.
자, 주목. 자, 주목. 자, 주목.
이게 피격 효과 때문에 이제 피가 안 떠요. 그러니까 이게 피로 안 보이고 이렇게 별사탕 이런 모양.
자, 주목. 자, 주목.
자, 주먹. 발라버려. 발라버려.
예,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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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인싸랑 얍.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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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그 다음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얍! 얍! 인사! 인사! 인사!
윽이랑 이거네요. 예, 잘 들어봤고요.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예, 잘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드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 모양. 예, 기칼 들었을 때 권총. 네, M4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이제 검정색 팔찌에 옷은 약간 노란색이죠. 네. 그 다음 윈체, AK, 크리스, 파마스, 네, 사이가. 네, 요런 느낌. 여기 앞부분에 좀 검정색이 있죠. 이게 앞부분이라기보단 이거 옆에 줄 간 거죠. 옆에 줄 간 게 검은색으로 가 있다. 네, 요 정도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킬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 먼저 8kill, 그리고 1kill, 8kill 먼저.
아, 이길 수 쉽지 않은데 왜 이렇게 잘하냐? 내가 다 총을 잘하는 아, 이길 수 있었는데 내가 진짜 잘하는 왜 이렇게 잘하냐?
그 다음 1kill.
이길 수 있었는데 진심 댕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이기고 싶었는데. 이기고 싶었는데. 아, 진심 사기야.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진심 댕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진심 사기야.
네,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감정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 두 가지. 먼저 1번.
그리고 2번. 예, 한 번 더. 감정표현 1번, 2번. 예, 그 다음 반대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렉서 캐릭터. 자, 지금 보시는 것이 플렉서 레드입니다. 플렉서 레드 외형. 오, 신발과 삭스가 보통이 아니죠. 역시 이 양말에도 그 서든 어택이라고 써있는 듯한 이 느낌 맞죠?
자, 주목.
어택. 그리고 여기는 서든. 이 양말조차도 서든 어택으로 포장한 느낌. 운동화는 굉장히 캐주얼한 스포츠하고요. 약간 웃도리와 아랫도리 약간 이소룡적인 느낌이 들죠? 트레이닝 복이긴 한데. 그리고 선글라스를 쓰고 있고요. 머리는 예쁘게 닦고, 빨간 머리띠, 하트 머리띠네요.
자, 주목.
블루보다는 이 레드가 이제 외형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자, 주목.
개성 있는 외형. 정면. 블루보단 레드가 낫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죠? 이제 4, 5도.
자, 주목. 자, 주목. 자, 주목. 자, 주목. 자, 주목.
잘 봤고요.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인사! 얍! 얍! 인사! 인사! 얍! 얍! 얍!
투척 사운드는 한글만.
수류탄 투척! 퓨! 수류탄 투척! 퓨!
수류탄 투척! 퓨! 퐁! 팡! 수류탄 펑펑! 수류탄 펑펑! 수류탄 투척!
네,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손 모양 이제 칼 들었을 때, 권총 들었을 때, 예, M4를 들었을 때 보시면은 이제 팔찌는 하얀색, 예, 옷은 남색, 아, 남색이 아니지, 옷은 파란색, 그리고 옆에는 약간 흰 줄이 있죠. 예, 이건 윈체, AK, 크리스, 파마스, 사이가, 요런 느낌 잘 봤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감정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은 두 가지. 먼저 1번, 감정 표현 2번. Yes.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아, 진심 언제까지 가만히 있을 거임? 댕 노잼인데. 어머 해준다고? 댕짜는 선택이네. Good good. 아, 이거 내 스타일 아닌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혼자 어떡해. 빨리 도와줘. 아, 조금만 쉬다 가자. 진심 힘들어. 저기 재밌을 것 같은데 같이 가보자. 빨리. 야, 진심 A로 가야 돼. 너도 B로 올 거지? 오케이, 기다림. 야, 여기 누구 있다. 빨리. 아, 뭐, 어디서 쏘는 거야? 오케이, 하나 잡았어. 나 집중한다. 말 시키지 마. 아, 여기 당빠 안전하지. 여기 아니면 대체 어디가 안전해? 이응이응. 아, 그냥 돌진, 돌진, 돌진! 아, 그건 아니지. 진심 완전 별로. 요, 좀 잘하네. 어디서 본 건 좀 있나 봐? 난 도착했으니까 좀 쉬어도 되지? 아, 뛰니까 좀 힘드네. 야, 여기 지켜야 된다니까. 여기 안 지키면 진심 큰일 나. 야, 여기 내 구역이거든? 저리 가 좀. 아니, 나만 못한 게 아닌데 왜 나한테만 난리야. 아, 조용히 좀 해봐. 사표 안 되잖아. 아, 그만해. 나 잘하는 거 아니까. 그만하고 총이나 쏘시라고요. <laughs>
영어.
Go! Go! Covering fire! Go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so much. I hate it. <laughs>
예, 이상으로 유튜브 댓글로 받은 플렉서 세트 캐릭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3333 뿅!